오시는 분들 다과를 위해서 쿠키를 구울 거예요. 선생님이 우리 공유 주방에서 <laughs> 네, 공유 주방이 있어요. 그래서 빵도 만들고 케이크도 만들 수 있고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들, 네, 요리 활동도 그리고 장류 같은 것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구성해가지고 거기서 아마 공유 주방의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프로그램들 많이 유치해 주셔서 <laughs> 네, 좀 활발하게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이십사 시 빨래방이 있어요. 빨래방에는 사천 원 넣으면 세탁과 또 사천 원으로 또 건조까지, 네, 가능한 빨래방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래서, 어, 아, 저희도 건조기 들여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아, 건조기가 진짜 좋더라고요. 빨래가 요즘같이 이렇게 조금 후덥지근하고 그럴 때 잘 안 마를 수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건조기, 와, 그게 그렇게 좋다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네, 아무튼 건조기를 저희도 작년부터 사용, 아이고, 작년부터 건조기를 사용하게 됐어가지고 조, 와, 진짜 좋더라. <laughs> 좋더라. <laughs> 네, 그래가지고, 어, 이십사 시 빨래방이 운영될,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층에 당구장도, 당구장도 있습니다. 당구장은 당구 매대가 세 개였던가 네 개였던가? 아, 세 개였던 것 같다. 네. 포켓볼도 하-, 해주십사 했는데 포켓볼 매대는 없습니다. 사구 매대만 있는데 뭐 그래도, 어, 당구가, 어, 되게 좋은 또 스포츠가 또 될 것 같아요. 뭐 부상의 위험 없이 격렬한 어떤 그런 동작들을 하는 게 아니어서, 어, 어르신들도 하기 좋고 또 저같이 <laughs> 젊은 사람들 조금 막 이렇게 하루 종일 과수원에서 이렇게 일하고 몸을 쓰는 운동을 하면, 몸을 쓰는 일을 하면 좀 운동을 좀 편안한 운동을 하고 싶거든요. <laughs> 아, 그게, 예, 그니까는 어떤 그것도 선택과 집중 같아요. 여기서 이제 힘들게 몸을 쓰는 일을 하는데 운동도 몸을 쓰는 엄청 좀 격렬한 운동을 한다. 그럼 좀 피로도가 좀 있지 않을까. 네, 그, 그 뭐랄까, 밸런스를 조금, 네, 맞춰가는 그런 <laughs> 당구 좀 어쩌, 글쎄요, 두뇌 싸움이죠. 두뇌 싸움. 머리를 좀 운동시키기 위한, 네, 몸은, 몸은 집에서 몸을 쓰는 운동 일하고 또 이제 머리 쓰는 운동을 하는 게 조금 뭔가 신체 조화를 이루는데 좀 뭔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laughs> 아무튼 당구장을, 네, 백산면에서 드디어 당구장이 들어와 있으니까 또 시간, 어, 시간 괜찮으신 분들은 시원한 곳에서 당구도 치시면서 친목도 도모하시면서 또 종-, 정보 교류의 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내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또 저도 이따가, 이따가 한 열 시쯤엔 또, 음, 누리센터에 가서, 어, 다과 준비를 위한 쿠키를 구울 것 같아요. 어, 도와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음, 좀 시간은 좀 걸렸지만, 네, 차근차근 준비 잘해서 드디어 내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많이 오세요. <laughs> 네, 오시고 또 지역이 또 그렇게 지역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좀 생기고 그러면 커뮤니티, 음, 정보 공유 뭐 그런 장으로 좀 활용되기를 바라는 네, 마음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카페 빼고 어디 갈 데가 <laughs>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공간들이 조금 또 새로운 문화의 공간으로 자리 잡기를 바라면서, 아, 여기도 너무 많이 붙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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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어떤 걸 떼지? <laughs> 고민되네. 아, 얘를 떼, 얘를 떼고. 네. 이쪽도, 네. 아, 이 아이들이 이제 십일월 중순에 서리 맞고 수확을 하게 되는 사과입니다. 부사. 저희 시그니처, 시그니처. 아, 진짜 저희 사과가요, 정말 많은 분들이, <laughs> 많은 분들이 정말 알아봐 주시는 사과여가지고 농사 지으면서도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어, 진짜 맛있다고? <laughs> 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어, 저도 사과는 다 똑같은 맛인 줄 알았거든요, 예전에는. 근데 아니었어. 누가 어떻게 짓냐에 따라서 그 맛이 정말 오묘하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걸 진짜 즐거운 마음으로, 신나는 마음으로 농사를 지으면 진짜 이 과일도 더 신나지고 맛있어지고 그런 거 아닙니까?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농사 지을 때는 음, 과손 이거 과수원 들어와서 일할 때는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laughs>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신나는 농부 아니겠어요. 신나는 농부라고 해놓고 맨날 화내고 찡그리고 그럼 얘네들이 좋아할까요? 아닙니다. 신나서 일을 해야 얘네들도 신나게 자기 일을 해요. <laughs> 저는 제, 제 할 일을 신나게 하고, 어, 이 과일들은 여기도 붙어있네. 예, 사과들은 얘네들 사과들 나름의 신나게 이렇게 움직이는. 아, 지금도 자고 일어나면 얘네들도 계속 성장하는 거잖아요. 그 성장하는 에너지가 물론 햇볕과 바람과 빛이 이렇게 비가 <laughs> 있겠지만 이렇게 좋은 기운을 우리가 서로 주고받고 하는 것도 굉장한, 음, 굉장한 어떤 노력의 결과, 맛있는 과일을 만드는 비법? <laughs> 네, 아, 저희는 이렇게 조금 다그치지 않습니다. 그래, 너희들 서서히 맛있게 익으렴. 빨리 익어라, 빨리 익어라 안 그래요. 그냥 서서히 너희들의, 어, 익는 속도에 맞추어 우리가 수확을 할 거다. 미리 안심하게 그렇게 줘요. 와, 빨리, 어, 이번 추석이 뭐 이번, 어, 사람들이 많이 사과를 찾는데, 어, 빨리 익어야지, 빨리 익어야지. 얘네들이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게 그냥 편안하게 너희들 익을 때까지 우리가 기다리마. 전지적 사과 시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사과한테 스트레스를 덜 주려고 진짜 노력 많이 해요. 그래서 남들 다 따서 팔 때, 아, 그때 팔아야지, 좋은 값을, 비싼 값을 받는데, 저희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너희들의, 어, 리듬에 맞추어 너희들이 원하는 시점에 맛있게 익어주렴. 그럼 우린 그 맛있게 익어주는 사과를 맛있게, 가장 맛있을 때 수확을 하여 정말 좋을 때 우리 고객님들께 판매를 하렴, 판매를 하겠다. <laughs> 갖고 저희가 사과는 십일월 중순, 그러니까 서리 맞고 수확을 하니까 진짜 많이들 기다리시거든요. 아, 부사 언제 따냐, 언제 나오냐, 막 전화 문의도 많이 하시고 하시는데, 사과가 다 익기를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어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laughs> 이제 해마다 조금씩 그 뭐 양상이 좀 달라지기는 해요. 익는 속도나 그 막 더웠다가도 추위가 빨리 오면 얘네들도 조금, 음, 월동 준비를 빨리 하려고 좀 빨리 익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와, <laughs> 네, 빨리 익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뭐 저희가 재촉해서 빨리 익는 건 아니고 정말 얘네들이 얘네들 리듬, 얘네들 패턴에 맞추어서 익어질 수 있게 기다리고 있어요. 묵묵히. 야, 빨리 좀 익어. 안 그럽니다, 저희. <laughs> 그래, 천천히 맛있게 익어주렴. <laughs> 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일월에 저희가 <clears throat> 사과를 수확을 하게 되면 이제, 어, 우리 고객님들께 수확했다고 안내 문자를 드리기도 드리지만, 와, 저기 쌍둥이가 또 붙었네요. 어, 수확했다고 안내 문자도 드리기도 드리지만, 이제 제가 에스엔에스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농사 짓는 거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보시고, 아, 언제쯤 수확을 하겠다, 언제쯤 따겠구나 라는 그런 정보들을 같이 공유하고, 그래서 제가 반려농부가 되겠다는 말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드시고 있는 사과, 배 누가 어떻게 농사 짓는지 궁금하시잖아요. 어떻게 짓는지, 풀은 뭐 예초기를 쓰는지 제초제를 쓰는지 <laughs> 저희 풀 다 깎아서 농사 짓고 있습니다. 네, 그런 모습들을 다 그대로 날것으로 <laughs> 보여드리면서, 아, 저희 이렇게 농사 지었습니다, 이렇게 짓고 있어요 하는 걸 늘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도 하는 거거든요. 어, 이번에 수원에 갔을 때 저기 같이 붙어 있는 줄 알았더니 가지가 달라가지고, 네, 갔을 때 이제, 어, 저 유튜브 구독자를 늘리기 위한 <laughs> 프로젝트를 하면서 구독자 한 분 한 분 늘렸었는데, 어, 그분들이 이제 답글을, 댓글을 다 달으셨어요. 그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서, 이제 전에 제가 해, 만들어 놓은 영상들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이렇게 초록색 배를 처음 본다라는 분도 계시고, 네, 사과 배 보기 쉽지 않죠, 어른들도. 네, 아이들도, 아이들은 더 그러죠. 아이들은 사과 배가 어떻게 크는지 되게 궁금해 하잖아요. <laughs> 뭐 많이 궁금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과는 마트에 늘 있으니까 그러려니 할 수도 있지만, 또 얘네들이 수확하기까지, 어, 익어서 우리, 우리가 먹을 때까지 어떤 어떤 과정들을 겪으면서 이렇게 재-, 누가 재배하는지, 어떻게 재배하는지, 뭐 인문학적, 뭐 식물학적 관점으로 접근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서로의 어떤 어, 서로의 영역이죠. <laughs> 각자의 영역에서 어떻게, 어, 열심히 해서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음, 그런 것들 좀 관심 있어 하는 친구, <gasps> 와, 저기 많이 붙었네. 네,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또 이런 영상 같이 보면서, 아, 내가 먹는 사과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나에게 오는구나. 우후, 조금 높이 올라왔습니다. 네, 그런 거 알면 뭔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나 시점에서 조금 더, 어, 공감이 좀 더 생기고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제가 뭐 잘은 모르지만 <laughs> 네, 그런 마음에서 음, 뭐 사과 따기 체험도 했었고 연중 그런 프로그램도 진행해 봤었는데 이제는 좀 힘이 붙여서 <laughs> 그냥 그런 작업들은 안 하고 있지만, 어, 언제든 아이들이 사과밭을 오면 기꺼이 내어드릴 의향은 있습니다만 단체로 오는 거는 조금, 네, <laughs> 좀 지양합니다. <laughs> 네. 아, 단체로 오는 것도 이제 전에는 그 사과 따기 체험 같은 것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게 이제 아이들의 체험을 하는 게 좋기는 좋죠. 근데 저희가 아이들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곳이 아니라 풀도 많고 <laughs> 가지들도 많고 여러 여러 가지들이 요소 요소가 좀 위험한 요소들이 많아가지고 가족 간의 방문은 어느 정도 조금 양해를 구하고 진행할 수가 있지만, 어, 선생님 한 분이 아이들을 굉장히 많은 아이들을 인솔해서 오는 그런 체험들은 저희가 이제는 진행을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네. 선생님도 너무 힘들고 아이들도 이게, 어, 물론 안 해본 것보다는 낫긴 낫지만, 아, 양질의 어떤 체험을 더 진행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과감히, 네, 체험은 딱 끊었습니다. <laughs> 네, 아, 저의 부족함이죠. 저의 부족함으로 이 공간들이 그냥 자연 그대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프로그램이 <laughs> 진행되면 좋겠지만 그냥 뭐, 뭐 딱히 어떤 규, 어떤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사과밭을 그냥 그대로 내어주는 거죠 뭐. <laughs> 네, 선생님 한 분이 한두 분이 인솔해서 이렇게 진행하는 체험들은 진행을, 네, <laughs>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체험을 진행을 못하는 대신 제가 거의 매일, <laughs> 거의 매일같이 이렇게 농사 짓는 현장, 어, 어떻게 무슨 작업들을 하고 어떻게 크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날마다 때로는 뭐 아무튼 지속적으로 <laughs> 수확하기 전까지 지속적으로 이렇게 안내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열심히 네, 찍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숨차라. <laughs> 네, 숨차네 숨차네. 아, 이게 지금 제 왼쪽 가슴 옆에 어, 휴대폰을 자석으로 고정을 해놓고 있었더니 얘가 자꾸 이렇게 무게가 이렇게 쏠려가지고 조금 아무튼 작업이 <laughs> 원활하지가 않게 되고 있습니다. 아, 아, 아이고, 해볼까 이제? 아, 자석으로 이렇게 <laughs> 네네. 아, 자석으로 이렇게 했었는데, 아, 저기 하나 또 올라가야 되겠다. 아, 네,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이렇게 사다리 가지고 다니면서 적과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빨리 하고 또 열 시에 또 <laughs> 가야 되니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많이 덥고 더울 것 같고 여러분들 몸 건강히 잘 네, 챙기셔서 하시기 바래요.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맛있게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